해린이의 얼굴에 심각한 노화가 온 게 아니냐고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 얼굴로 실물 닝닝도 못 이기는데 장원영이랑 투잡 잡히면 그냥 발릴 텐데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여러분들 솔직히 해린이 별로 안 예쁘지 않습니까? 네? 아니라고요? 네? 아님 말고. 뉴진스와 해린은 어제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참여하여 시상식을 빛냈습니다. 하지만 여러 장면과 기사 사진들이 쏟아졌으며 이를 두고 네티즌들은 왈가왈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논란에 대한 반박이 영상에 충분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온갖 세뇌와 주입식 예쁨 그만 좀 했으면. 해린을 향해 예쁘다는 말이 사람들 사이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 그렇게 예쁜지 모르겠다는 말이 꾸준히 나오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솔직히 해린이처럼 흔하게 생긴 얼굴보다 예쁜 여자들이 걸그룹 멤버들 중에는 아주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아니라고요? 네? 아님 말고. 민지 칼국수 해명 영상에서 너무 무서웠어. 언니 왜 이렇게 야려요? 민지 칼국수 논란이 계속되자 민지는 며칠 전 해명 영상을 올렸는데 이때 멤버들과 함께 해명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해린마저도 다소 조금은 세 보이고 기싸움하는 듯한 태도였다면 사람들은 해린도 비난한 게 사실이긴 합니다. 해린아, 싸가지 없는 거 아니지? 네? 아니라고요? 네? 아님 말고. 아무래도 억울한 부분이 있다고 본인들은 이렇게 해명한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이를 두고 사람들은 여전히 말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레알 4세대 원톱 비주얼이 해린이지 라는 말이 나오기도 하였으나 장원영, 카리나, 설윤아 3명이 있는데 무슨 소리냐는 반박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해린님이 최근 국내에서 많은 인기와 인지도를 올린 게 사실이지만 아직까지는 장원영, 카리나, 설윤아 3명보다 인기와 인지도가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네가 그걸 어떻게 아냐고요? 믿기 싫음 말고. 과거 예쁘다 하는 걸그룹 멤버들과 한 무대에 섰을 때 해린인데 유독 해린님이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다른 멤버들 얼굴이 조금씩 못생겨 보이게 보정된 듯한 모습을 찾을 수 있는데 걸그룹 안티나 하이브 주식을 산 주식 저씨들이 주로 이런 짓을 저지릅니다. 와, 근데 해린이 예쁘게 나왔죠? 네, 흔한 얼굴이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말고. 몰랐는데 턱이 좀 돌출돼 있네. 실제로 해린님 얼굴은 턱이 조금은 돌출된 느낌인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돌출된 턱이 해린님의 전체적인 얼굴과 잘 조화가 되기 때문에 예쁘게 보이는 것인데 따라서 해린이의 돌출된 턱은 그렇게 문제될 게 없어 보이는 게 팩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맘대로 생각하지 말라고요? 내 맘입니다. 뉴진스에서 비주얼은 얘밖에 없는데 이런 완벽한 고양이상 못 봤어. 뉴진스에서 비주얼이 해린밖에 없다면 민지뿐만 아니라 다른 멤버들도 전부 비주얼이 아니라는 말씀인데 솔직히 혜인이 예쁘지 않습니까? 이게 비주얼이 아닙니까? 네? 아니라고요. 호나우딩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 말고. 해린이 닝닝만도 못하다며 닝닝을 비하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것은 일부 사람들의 생각일 뿐이며 해린님이 이날 다소 안 예쁘게 보일 수도 있었던 것은 얼굴 노화나 역변 때문이 아니라 메이크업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는 것이며 해린님은 과거나 지금이나 여전히 예쁘십니다. 또한 해린님을 향한 악플이 많지만 중요한 사실은 선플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아니 그럼 뭐가 중요한데요? 결론, 카리나만 안 까이면 괜찮습니다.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